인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25일 주간 4월의 마지막 소그룹 모임입니다. 귀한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소그룹 안에서 하나님의 귀한 기대가 아름답게 꽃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벌써 4월의 마지막 주간을 맞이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 저희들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새로운 그릇, 특별히 어려운 시대를 하나님의 뜻으로 열어갈 존귀한 인생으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19의 영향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 어려운 시기를 새로운 문으로 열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용하시고자 할 때 저희들이 믿음으로 응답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우리 모든 소그룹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주제는 새로운 그릇이라는 주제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0절로 15절의 말씀이고요. 그럼 이 시간 다 같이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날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마음속에 어떤 일이 가장 중요하게 떠오르는 일들이 있지요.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 인도자님들께서는, 성도님들께서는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나요? 이 점을 한번 나눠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이야기는 우리가 어떤 일을 계획하고 그것을 잘 준비하고 그리고 실행을 해서 굉장히 복되게 그 일들을 이루어낸 경험들이 있으실 텐데요. 그 일들도 한번 함께 나눠보시면서 말씀을 함께 나누기 전에 이러한 질문들을 통해서 연관성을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매주 소그룹 모임을 줌으로 하게 되면 찬양을 함께 공유하기가 쉽지 않으시죠? 그래서 저희가 QR코드를 교재에 함께 넣어놨습니다. QR코드를 스캔하시면 그 찬양을 들을 수 있는 그 유튜브 영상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세 곡을 함께 나누셔도 괜찮고, 아니면 시간을 잘 조절하셔서 한 곡이나 두 곡 정도 찬양을 함께 따라 부르시는 시간을 통해서 찬양의 은혜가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에 스며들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성도님들과 우리 인도자님들께서 함께 말씀을 나누실 시간인데요. 첫 번째 우리가 함께할 말씀의 주제는 새로운 사람이 필요한 그 시대가 우리에게 열린다는 거죠. 그리고 새로운 시대가 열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람들을 준비하시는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인생도 그렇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도 그렇고 어떠한 한 시대가 지나가게 되면 그 시대를 뒤이어서 이끌어갈 새로운 사람들을 필요로 하게 되죠. 하나님께서도 구원의 역사 가운데 한 시대가 지나가면 그 시대의 바통을 이어받아서 새롭게 하나님의 뜻을 이어갈 사람들을 찾으시죠. 우리는 구약 성경을 통해서 그 사실을, 그리고 신약 성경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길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들이 최근에 사무엘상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 엘리의 시대가 지나갈 때, 끝이 날 때, 매듭지을 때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준비시키셨죠? 예, 바로 사무엘 선지자를 준비시키셨습니다. 엘리의 시대가 지나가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새롭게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무엘의 시대가 매듭짓는 시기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택하게 하시죠? 예, 바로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을 준비시키십니다. 이런 한 세대가 지나가고 다른 세대가 오는 과정은 신약 성경을 통해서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죠. 특별히 교회가 새롭게 시작되는 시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 시대를 준비하십니다. 사도행전 8장과 9장에는 교회 시대를 새롭게 여는 그러한 변화의 시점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빌립이라는 주님의 제자를 통해서 사마리아 성에 살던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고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는 새로운 시대의 현장이 기록되어 있고, 또 이 빌립이라는 제자를 통해서 에디오피아 내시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그가 알게 되고 주님을 영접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기록되어 있죠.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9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가 어떠한 인생의 전환기를 맞이하고 또 다메섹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거해서 사람들을 얼마나 놀라게 했는지 세 가지 회심 이야기가 등장하죠. 이 세 종류의 회심 이야기는 이제는 유대교의 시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교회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러한 새로운 시대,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사람을 찾게 되시죠. 특별히 우리는 이 새로운 시대에 하나님께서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증언할 수 있도록 한 사람의 사도, 즉 사도 바울을 어떻게 준비하시는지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사도행전 9장에 나타난 사도 바울의 회심 사건, 이것은 단순히 한 개인이 예수님을 믿는 일, 이 의미를 훨씬 넘어서서 교회 공동체가 신약시대에 어떻게 든든히 세워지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또 유럽과 아시아 지역에 주의 복음이 증거되었는지를 우리에게 알게 해주는 아주 귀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점을 살펴보면서 사도 바울의 회심 사건, 그 사건이 갖는 의미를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바울은 본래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죠. 얼마나 그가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핍박했는지 우리는 사도행전 7장과 8장을 통해서 너무나 선명하게 자세하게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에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한 일곱 집사들이 선출되었는데 그 일곱 집사 중에 스데반이라는 사람을 돌로 치는 현장에 이 사울이 함께 했었죠. 돌팔매질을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옷을 사울이 맡아서 보관해 주었습니다. 당시에는 사람들에게 겉옷이 굉장히 중요한 물건이었죠. 그래서 그 옷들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사울이 그 돌을 던지는 사람들의 옷을 잘 보관해 주고 있었던 거죠. 뿐만 아니라 이 사울이라는 사람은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는 그 처형의 순간에도 저 사람은 유대교를 허무는 사람이다.
예수라는 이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는데 그 예수라는 이가 부활했다고 거짓으로 증언하는 그러한 거짓말장이다. 또 예수가 메시아라고 사람들을 현혹하고 유대교에 있어서 큰 위협이 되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저 스데반은 죽어도 마땅하다. 이런 생각을 사울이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사울은 그러한 생각, 그리고 그가 갖고 있었던 열심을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심하게는 스데반처럼 처형하는 일에 깊이 관여했던 사람입니다. 즉 사울은 바울로 변화되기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기 이전에 교회를 처참하게 핍박했던 그런 사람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 사울을 사용하셔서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기를 원하십니다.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다메섹에 있었는데 그 아나니아에게 주님께서 사울을 어떻게 소개하고 계신가요? 우리 같이 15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사울이 바울이 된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회심 사건에 그치지 않고 우리 주님께서 그를 택해서 이방인과 임금들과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하나님의 택한 그릇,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명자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게 되죠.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 공동체를 굉장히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교회 원수와 같은 그런 사람이었죠. 하지만 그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로운 인생의 길을 걷게 되면서 그는 핍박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을 위하여 핍박을 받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죠. 그리고 교회 공동체의 원수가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형제가 되는 이런 변화의 모습이 바울에게 있었던 겁니다. 교회가 새롭게 시작되고 복음이 시작되는 이 새로운 시대, 우리 주님께서는 사울을 바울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루어가기를 준비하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시대마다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그릇으로 쓰임받는 사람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이끌어가게 하시고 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 가운데 살아가도록 인도하시죠. 그처럼 선봉에 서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리더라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그리스도인 리더, 이 그리스도인 리더는 어떤 자질을 갖추어야 할까요? 첫째로 비전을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믿음의 가치, 이러한 것들을 사람들에게 설득력 있게 전할 수 있어야겠죠. 둘째로 그리스도인 리더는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듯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그 사람들의 형편을 살필 줄도 알고 특별히 무엇보다도 영적인 상태를 잘 살펴볼 수 있고 어떻게 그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끌어갈 수 있을지 그 상황들을, 그 사람들을 잘 알아야겠죠. 사람들에 대한 민감성이 두 번째 자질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상황을 아주 잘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시대는 계속해서 변하고 있고 상황도 계속해서 변하고 있습니다. 무엇 하나 한 가지만을 고집한다면 우리는 새로운 시대에 적응하기가 참 어렵겠죠. 교회도 마찬가지이고 요즘처럼 코로나 환경에서 교회 공동체가 어떠한 방향으로 어떻게 적응해 나갈 것인가, 이러한 점들을 잘 판단하지 못한다면 교회는 참 큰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겠죠. 상황을 판단하고 정확하게 진단하고 해결책을 찾아 나서는 그러한 능력이 우리 그리스도인 리더들에게 참 중요한 자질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일들은 스스로를 잘 이해할 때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겠죠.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점검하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붙들려 있는지 이 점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자칫하면 리더가 큰 함정에 빠질 수 있죠. 다양한 어떤 함정, 특별히 자기의 욕심에 함몰되거나 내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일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을 해서 자기의 사욕을 채운다든지 아니면 다른 곁길로 끝이 다른 그런 사람들처럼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겠죠. 자기를 바로하는 일, 자기 스스로 하나님과 지금 잘 연결되어 있는가를 살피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람들을 이끌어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힘쓰고 있는가, 이러한 자기 이해가 밑바탕이 될 때 비전을 전달하는 능력, 사람들에 대한 민감성, 그리고 상황을 판단하고 적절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이 모든 일들이 아주 빛을 발할 수 있겠죠. 그리스도인 리더는 이 네 가지 자질을 훈련하고 또 준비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이러한 그리스도인 리더로서의 자질이 아주 풍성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가는 도시마다 무엇을 전했나요? 주님께서 그에게 사명을 주신 것처럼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주죠. 인생을 살아가는 궁극적인 목적, 그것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가치를 붙잡는 것이라는 사실을 그는 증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비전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데 아주 탁월하게 사역했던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또한 바울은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었습니다. 즉 사람들을 품을 줄 알고 그 사람들의 상황을 이해할 줄 알고 또 사람들의 영적인 수준을 잘 생각하고 그 영적인 수준을 잘 구별해서 올바로 교육하고 또 격려하고 권면하는데 아주 훌륭한 교사요 사역자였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사람을 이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고 다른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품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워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죠. 한 팀을 이루어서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로마서 16장에 보면 바울과 함께 믿음으로 사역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하죠. 우리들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처럼 내가 생각할 수 있는, 내가 마음에 품고 있는, 나와 함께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함께 공유하는 사람은 누가 있을까? 혹시 마음에 나는 너무 부족한 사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다면 바로 오늘부터 사람들에게 민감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셋째로 바울은 어떠한 상황에 대해서 잘 판단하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선한 길에 대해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던 그런 사람이었죠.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얼마나 많은 상황의 어려움을 경험했는지 모릅니다. 사람들과의 문제, 어떤 사건의 문제, 자기 자신의 어떤 질병의 문제, 수많은 어려움과 상황의 변화가 그에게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하나님께서 여시는 새로운 길을 향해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나아갔죠. 이런 점들을 우리가 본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자기 스스로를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이제까지 갈고 닦았던 어떤 학문적인 모습, 그리고 헬라와 유대 두 문화권 안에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기가 갖고 있던 아주 좋은 장점, 그러나 그에게도 단점은 있었죠. 너무나 일중심적이었던 젊은 시절, 그래서 바나바와 다투기도 하고 함께 믿음으로 복음을 전했던 팀이 갈라지는 아픔도 경험을 했죠. 하지만 그는 나이가 들고 세월이 지나고 사역의 깊이가 깊어질수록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장점과 단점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사람들과 함께 믿음으로 그 일들을 이루어가야 할지 스스로를 잘 이해하고 장점과 단점을 결합하고 보완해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어가는 자기 이해가 깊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바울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다 보면 우리들이 너무 부족한 사람은 아닌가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 리더의 자질 4가지, 비전을 명확하게 선명하게 전달할 수 있는가, 그리고 사람들에 대해서 세심하고 따뜻하게 그러한 민감성을 가지고 있는가, 어려운 상황에 부딪혔을 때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판단력과 지혜가 있는가, 그리고 스스로를 늘 돌아보는 믿음의 사람인가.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를 평가할 때 모두 100점, 400점 만점을 맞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이 세상에 누가 있을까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잘하는 점이 있는 반면 연약한 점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공존하는 거죠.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젊었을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았을 때부터 그가 그렇게 그리스도인 리더의 자질을 가지고 새 시대를 열어가는 새로운 사람으로 새 그릇으로 완벽했던 것은 아니었죠. 사랑하는 인도자 여러분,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인도자님을 훈련시키셔야겠다는 사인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죠. 삶을 살아가면서 나타나는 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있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많이 노력해보지만 잘 그것을 해결하기보다 일이 어려움에 더 깊이 빠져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녀를 기르는 일, 스스로의 건강을 지키는 일, 그리고 조금 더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가는 일, 또는 우리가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일, 그뿐만 아니라 특별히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가 어려움을 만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가 우리 스스로를 우리 주님께서 더 잘 훈련시키셔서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그 귀한 사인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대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람을 준비시키셨습니다. 특별히 교회 시대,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사용하셔서 교회를 개척하고 아시아와 유럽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고 하나님의 가치를 사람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유럽 전 지역이 복음화되는 놀라운 열매들이 시간이 지난 후 맺혀지게 되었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새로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기대를 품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시기에 우리를 부르실 것입니다. 아나니아에게 주님께서 그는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나의 택한 그릇이라 이야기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누군가에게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하는 귀한 그릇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러한 귀한 그릇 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요? 귀한 인도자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준비된 그릇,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기대를 이루어갈 하나님의 사람으로 스스로를 잘 훈련하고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도전하실 때 우리가 그 말씀을 마음에 잘 받아들이고 어떻게 하면 말씀을 따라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 점을 깊이 묵상하고 삶의 아주 작은 부분에서 그러한 것들을 실천해 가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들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리스도인 리더의 자질이 무엇인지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보았죠. 모든 것을 한 번에 완벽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그 네 가지 자질 중에 한 가지를 택하셔서 스스로 한번 자신을 훈련하는 기회를 가져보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새로운 그릇을 찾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러한 새로운 그릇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선택받고 쓰임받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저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릇으로 준비되고 훈련되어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우리 소그룹 성도님들의 삶을 이렇게 귀하게 사용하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나눈 말씀을 한 번 더 마음속에 새겨보는 시간입니다. 말씀을 떠올리시면서 이 세 가지 질문에 한번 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시대를 위해 어떤 일을 행하시나요? 둘째, 바울의 회심 사건이 갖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셋째, 그리스도인 리더로서 바울은 어떤 자질을 가지고 있었나요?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마음에 도전받고 우리의 삶에 새로운 변화를 이끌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겠다고 말씀하신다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내 생활 속에는 어떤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이 두 가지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을 적용할 수 있는 질문을 통해서 오늘보다 내일은 더욱더 성숙하는 하나님의 귀한 그릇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한마음으로 드리는 기도의 시간이죠. 오늘은 우리 교회 공동체 사역 중에 룩스키즈 유초등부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교재에 보시면 세 가지 기도 제목이 있는데요. 저와 같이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1. 십자가 고난을 넘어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며 거룩한 기대를 품고 살아가는 어린이들이 되게 하소서. 2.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한 인생, 하나님의 이상을 날마다 바라보는 어린이들이 되게 하소서. 3. 이 땅의 교회를 맡길 수 있는 거룩한 크리스천 리더로 성장하는 어린이들이 되게 하소서. 아멘. 이 귀한 세 가지 기도 제목을 통해 우리가 우리 소중한 어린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의 말씀의 주제처럼 우리 어린이들의 삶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새로운 그릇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는 어떤 기도의 제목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신앙적으로 거룩한 기대를 품고 하나님의 새로운 그릇으로 쓰임받기 위해 기도하고 더불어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한 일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 결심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 마음을 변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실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그리고 개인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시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광고 및 안내의 시간입니다. 특별히 주보를 참고하셔서 이 내용을 잘 살펴보시고 우리들이 함께 참여하고 함께 기도하고 또 삶에 같이 해야 될 부분들을 잘 확인하시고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부흥 단장으로 취임하십니다. 축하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자녀 세대를 위한 즐거운 사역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5월 1일 토요일에는 룩스키즈 성광 온라인 올림픽이 준비되었고 5월 2일 주일에는 우리 드림트리 유튜브에 사랑팡팡 플레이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귀한 관심 그리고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온라인 새가족 학교가 매주 토요일 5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새가족 학교에 등록하고 함께 삶을 나누는 귀한 성도님들께서 우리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 안에 깊이 뿌리내리고 온전한 하나님의 가치를 따라 기쁨으로 우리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금주에도 귀한 소그룹 모임을 통해 4월 한 달을 잘 마무리 지으시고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오는 5월 새로운 하나님의 그릇으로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로운 시대를 새로운 사람으로 여시는 주님의 일하심을 저희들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소그룹의 귀한 모든 주님의 자녀들이 우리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쓰시겠다 말씀하실 때 준비되고 훈련되는 새로운 그릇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인도자 여러분, 이번 한 주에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새로운 그릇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